우리가 두려워하는 그 이름 사탄, 그러나 이미 우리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승리를 믿는다면 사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믿는다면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죠. 우리는 주님만 계시면 충분히 사탄을 이길 수 있습니다. 사탄. 사탄은 히브리어인데요. 한자로는 마귀죠. 이 사탄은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을 보면 세상의 임금으로도 표현되는데요. 마태복음 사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예수님을 시험할 때를 보면 사탄 스스로도 이 세상을 마치 자기의 것처럼 말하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이나 우주가 사탄의 것이라는 것은 아니고요. 성경을 보면 사탄이 세상의 임금이라는 말의 의미는 인간이 첫사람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서 모든 인류가 마귀와 죄와 사망과 저주의 영향력 아래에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반역함으로 말미암아서 스스로 사탄의 권세 아래에 놓이게 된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 없이 사는 세상에서는 죄와 사망이 왕 노릇을 하고 있는데 죄와 사망의 권세를 잡은 자, 즉 인간에게 죄와 사망이 이르도록 부추긴 자가 바로 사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구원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기 전에는 그들은 여전히 죄와 사망에 매여서 지낼 것이기 때문에 그런 맥락에서 사탄이 모든 사람들을 장악하고 있고 세상의 임금 노릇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은 사탄에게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죄와 사망과 사탄에게 종노릇하다가 벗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죄에서 풀려나서 의인이 되고 사탄에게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생일대의 전환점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잡고 이 세상의 임금 노릇을 하는 사탄의 일을 멸하시려고 하시는 것이었고, 예수님의 오심 그 자체로 사탄은 이미 상당한 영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창세기에서 흔히들 원시 복음이라고 말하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부활로 인해서 사탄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실 것이라 하신 그 말씀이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지금 사탄의 상태는 머리가 상한 상태, 그러니까 제대로 힘을 쓸 수 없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결국은 멸망당할 사탄에 대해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탄의 이름을 루시퍼라고 알고 있는데요. 그리고 사탄이 원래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천사장이었고 이름도 루시엘이었지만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교만함으로 하나님께 반역을 하다가 쫓겨나서 어둠의 영인 사탄이 되었고 이름도 루시엘에서 루시퍼가 되었다고 어디서 주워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생 때였던가 이십 대 초반 때였던가 당시 출석하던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시간에 이 이야기를 해주셨던 기억이 나는데요.
교회를 다니지 않던 친구도 루시엘이 루시퍼가 된 거 맞지? 라고 저한테 물어보기도 했었습니다. 그때는 저도 어릴 적에 그렇게 들었으니까 그냥 그렇다고 말해줬었는데요. 그리고 그렇게 알고 있으면 어, 좀 아는데 라고 하기도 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성경을 아무리 찾아봐도 루시퍼라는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지금 일반적으로 보고 있는 개역 개정판에는 루시퍼라는 단어가 단 한 차례도 등장하지 않죠. 그렇다면 어떻게 성경에 기록되지도 않은 내용이 당연한 사실인 것처럼 목사님들께서 이야기하고 사람들은 또 그렇게 알고 있을까요? 이 또한 정확하지 않은 내용들이 정설로 굳어져서 그냥 우리가 그런 것인 줄 알고 넘어가는 것들 중에 하나인 것인데요. 영어 성경 중에서는 킹제임스 버전에 루시퍼라고 번역된 부분이 있는데, 킹제임스 버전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에 기록된 루시퍼라는 말이 성경에 기록된 유일한 루시퍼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가진 개역 개정판 성경에서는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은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통의 영어 성경은 이 계명성을 모닝 스타, 그러니까 새벽에 뜨는 별로 번역하는데요. 킹제임스 버전에서는 루시퍼로 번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명성은 금성의 또 다른 이름 중에 하나인데요. 금성은 태양과 달을 제외하면 하늘에서 가장 밝게 보이는 별이라서 샛별이라고도 합니다. 또 내행성의 특성상 각도 때문에 새벽과 초저녁에만 지구에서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새벽에 보이는 금성을 닭 울음소리 별이라고 해서 계명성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고요. 저녁에 보이는 금성은 개밥을 줄 시간에 뜨는 별이라고 해서 개밥바라기 별이라고 부릅니다. 개밥바라기 별이라는 소설도 있죠. 이렇게 금성의 이름이 금성, 샛별, 계명성, 개밥바라기 별까지 모두 네 개인 것인데요. 이런 금성의 이름 중에서 새벽에 뜨는 별, 그러니까 계명성인 모닝 스타로 번역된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의 히브리어 단어는 헬렐입니다. 히브리인들도 새벽 금성을 빛나는 자라는 의미에서 헬렐로 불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부르는 샛별과 같은 뜻이죠. 그리고 이사야서에서는 바벨론 왕을 이 빛나는 새벽별로 표현한 것입니다. 왕을 새벽 하늘에서 아름답게 빛나는 별이면서 어둠이 물러갈 것을 알리는 상서로운 별인 헬렐에 비유하는 것은 높여 부르는 표현이 될 수도 있지만 반어법적인 표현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조롱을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어이 잘나고 대단하신 바벨론 왕이시여 정도의 표현이 되는 건데요. 이사야가 유대민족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그 억압 속에서 살 것을, 또 그렇게 유대민족을 포로로 잡아갈 바벨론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멸하실 것을 예언하면서 바벨론 왕이 스올로 내려갈 것이라는 내용으로 이 부분을 쓴 건데요. 잘 나가던 바벨론 왕이 패망해서 구더기와 지렁이가 득실대는 스올에 떨어질 것을 말한 겁니다.
그렇게 이사야 선지자는 반어법으로 바벨론 왕을 새벽 금성인 헬렐, 한자로는 계명성으로 표현한 것이죠. 또 이 스올이라는 단어가 무덤이나 지옥을 의미하는 말이기 때문에 스올로 내려갈 것으로 예언된 이 계명성인 바벨론 왕의 배후에서 역사하는 그 사탄을 지칭하는 것이라고 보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단순한 계명성은 복잡한 해석과 맞물려서 사탄의 이름처럼 되어버린 겁니다. 이렇게 루시퍼가 사탄의 이름이라는 관념은 이 구절의 헬렐이 라틴어 성경에서는 루키페르 혹은 루치페르로 번역된 데에서 비롯된 건데요. 루시퍼는 이 루키페르의 영어식 발음입니다. 이 단어가 원래 라틴어에서 가졌던 사전적 의미 역시 새벽의 금성입니다. 히브리어 헬렐, 헬라어 헤오스포로스, 그리고 라틴어 루키페르는 모두 금성을 뜻하는 말인데요. 그래서 영어식 번역 자체는 적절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루키페르라는 단어를 사탄의 이름으로 간주하기 시작한 것은 예수님 시대보다 한참 뒤인 삼백사십칠 년에서 사백이십 년까지 살았던 초기 교부 히에로니무스, 영어식 이름은 제롬이라고 부르는 이 사람부터 시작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원래 이 단어는 단지 새벽 금성을 지칭하는 라틴어 단어일 뿐 그 이상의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나 히에로니무스 이후에 이 단어를 사탄의 이름으로 간주하는 성직자들이 많아졌는데요. 그렇게 된 이유는 히에로니무스가 라틴의 사 대 교부라고 불려질 만큼 영향력이 대단했던 사람이기도 하고, 특히나 그는 헬라어 번역본인 칠십인역을 히브리어 원문과 직접 대조해서 라틴어 번역본인 불가타 성경을 번역한 인물로도 유명하기 때문에 이런 히에로니무스가 그렇게 번역했다면 그것이 당연히 맞을 것이라 생각한 사람들은 이후에 그냥 그렇게 생각해 버린 것입니다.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한 사람의 오류가 사실인 것처럼 받아들여져서 많은 사람이 그 오류를 기정사실로 인식해버린 것이죠. 그렇게 루시퍼가 사탄의 이름이라는 관념이 굳어진 후에는 사탄의 존재는 소설처럼 만들어지게 되었고 성경의 내용과는 완전히 다르게 퍼져갔습니다. 이 소설 같은 이야기 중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소설은 천육백 년대 영국의 존 밀턴이 쓴 서사시 실락원인데요. 실락원은 존 밀턴이 성경을 토대로 쓰기는 했지만 어디까지나 소설입니다. 소설을 성경과 동등하게 볼 수는 없죠. 존 밀턴 역시 히에로니무스 이후에 그에게 영향을 받은 것인데요. 그러나 밀턴의 상상력으로 쓴 소설은 많은 목사님들에게 사탄을 이해시키는 교보재로 사용이 되었고 그것이 마치 성경의 내용인 것처럼 전해지게 됩니다. 뭐 사실 이렇게 소설을 인용하면 성경의 내용이 좀 더 쉽게 이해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정확한 내용으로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소설처럼 만들어버리는 오류를 낳게 되죠.
또 이런 실락원의 내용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소설입니다. 이런 한편의 판타지 소설이 교회 안에서 성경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는 우리가 사는 세상의 역사도 제대로 알기 힘든데 영적 세계의 역사를 그렇게 소설의 한 장면처럼 생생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특히나 성령의 영감으로 쓰여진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면 더더욱 말이죠. 이러한 소설의 내용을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 말씀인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땅으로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라는 말씀과 관련시켜서 하나님께 대적하다가 땅으로 쫓겨난 천사, 곧 사탄으로 해석하게 되었고, 이 전통에 따라서 영어 성경 킹제임스 버전도 루시퍼로 번역을 하게 된 건데요. 사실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 말씀은 앞뒤 내용을 살펴볼 때 예수님께서 보내신 칠십 명의 제자들이 전도하고 돌아왔을 때 그들이 예수님께 사역을 보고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그들에게 항복하였다는 것을 보고하자 사역을 먼저 칭찬하시고 그 다음에 제자들의 자만에 대해서 위험을 경고하시는 내용인데요. 귀신들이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의 이름에 항복했다는 것에 대한 호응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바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땅으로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라는 그 말씀입니다. 성경의 한 구절만 가지고 해석을 하려다 보니까 수많은 견해들이 나오고 원래의 성경 내용과는 멀어지는 오류가 자꾸만 생겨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런 내용은 정통 개혁교회 안에서는 거의 받아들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도 베드로는 이 별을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샛별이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예고하는 그 별로, 또 사도 요한은 계시록에서 새벽별이라고 부르면서 교회를 돌보시는 그리스도에 빗대어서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 계명성이 사탄과 예수님을 동시에 상징한다는 점에서 수많은 논란이 있어 왔습니다. 킹제임스 버전이 주장하는 대로 그들이 가장 권위가 있네 없네 하는 논란도 이 계명성을 루시퍼로 번역한 유일한 번역본이기 때문인데요. 그것도 근시안적으로 그것만을 보기 때문에 그러한 논쟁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새벽별이라는 의미로 계명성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지만 이사야서에서는 일차적으로 정복자 바벨론 왕을 반어법적 표현으로 사용한 것이고 상징적으로는 그 왕의 배후에 있는 사탄을 지칭한다고 볼 수 있지만 신약의 베드로후서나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을 새벽별로 표현할 때는 문자 그대로 예수님을 어둠을 물리칠 메시아로 표현한 것입니다. 한밤중에는 보이지 않다가 새벽에 이 밝은 별이 하늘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 시대 사람들은 이 새벽의 금성을 어둠이 물러갈 것을 알리는 그 징조로 여겨서 상서롭게 여겼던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계명성으로 부른다면 그를 찬양하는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고, 그러한 점을 감안할 때 요한계시록에서 이 단어는 예수님을 지칭하는 것이 이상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사야는 바벨론 왕을 반어법적으로 계명성에 비유한 것이고, 베드로와 요한은 인용법으로 예수님을 계명성에 비유한 것입니다. 또한 모든 천사의 이름은 엘로 끝난다고 해서 루시퍼의 천사 시절 이름은 루시엘이었을 것이라고 알고들 있는데요. 물론 사실적 근거보다는 상상력에 기반을 둔 생각입니다. 성경의 천사장의 이름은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미가엘인데요. 이 이름은 성경의 다니엘서와 유다서, 요한계시록에 나옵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대로 쫓겨난 자는 미가엘이 아니라 옛뱀, 곧 마귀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된 천사장인 미가엘은 쫓겨난 적이 없고 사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악한 천사이긴 하지만 천사장이었다는 기록은 성경에 없습니다. 단지 이사야서와 에스겔서, 데살로니가 후서의 내용을 볼 때 선한 천사였다가 타락했을 것이라고 암시하는 내용은 있지만 실락원의 내용처럼 천사장이었다는 기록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맥락으로 천사장인 미가엘과 루시퍼가 쌍둥이 형제였을 것이라는 내용도 널리 퍼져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탄의 이름이 루시퍼라는 것은 오류적 해석이 정설로 받아들여진 시대의 흐름에 따른 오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분명하게 존재하고 그 사탄은 이 세상에서 역사하고 있지만 그러한 사탄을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 부활로 이미 이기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 승리에 동참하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의 이름도 그렇고 사탄의 이름도 그렇고 이름이 뭐가 그리 중요하겠습니까? 그게 루시퍼면 어떻고 아니면 또 어떻겠습니까? 사탄은 그냥 사탄이죠. 사탄의 이름이 사탄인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천국에 가면 다 알게 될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존재에 대한 인식이죠. 이러한 상상들은 성경을 제대로 해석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를 보여주는 단편적인 예이기도 한데요. 성경이 제대로 보급되지 않고 종교 지도자들만 보던 시대에는 그렇다 쳐도 지금 우리는 누구나 성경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해석이 다양하다는 것을 우리는 주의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라고 경고했고, 칼빈도 성경에 대한 지나친 호기심을 경계한다고 했습니다. 또 칼빈은 성경에 대한 모든 주석을 썼지만 요한계시록만큼은 포기했습니다. 그의 시대적 개념으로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칼빈이 요한계시록 주석을 하지 않은 것도 여러 가지 견해가 있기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억지로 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시대는 억지로 해석해서 그것이 사실인 것처럼 믿으려 하고 또 그렇게 믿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다면 성경을 통해서 믿음을 지켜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곁에 두고 항상 꼭 읽으시고 여러분의 신앙을 남에게 맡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믿음은 그리고 구원은 하나님과 인간의 일대일의 문제인 겁니다. 개인의 문제인 거죠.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수하는 사람의 말이 아닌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의 말씀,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믿음을 지켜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 스스로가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이 지켜야 하고 그것을 위해서 항상 주님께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이제나 저제나 주님께 구하면서 여러분의 믿음을 잘 지켜가시고요. 언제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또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 승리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